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여기 바글바글하게 있는 요 카멜레온들. 진짜 귀여워. 예전에 왔던 카멜레온보다 그래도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왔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얘네들이 밥을 원래 pinhead 사이즈로 주셔야 됐었는데 지금 여기 귀뚜라미 보이시죠?
네.
지금 밥 먹다가 제가 물 뿌려서 깜짝 놀래가지고 뱉고서 이렇게 도망갔는데 이런 사이즈로 주시면 됩니다. 네. 극소 정도 되면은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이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다 똥똥하게 이렇게 빵빵합니다.
귀엽네요.
되게 귀엽죠? 이 친구 몸에 지금 물이 묻어 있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분무하실 때 이 정도 물 묻는 건 상관없거든요.
네.
대신 탈피할 때는 좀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탈피를 만약에 이 친구가 하고 있다 라고 치면은 물을 뿌릴 때 이런 식으로 막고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카멜레온들은 부분 탈피라고 하죠.
네.
네, 부분적으로 탈피를 하는 애들이다 보니까 그냥 뭐 찌꺼기처럼 조금씩 남아있어요.
음,
뭐 벗겨주셔도 되기는 하는데 생각보다 얘네가 탈피를 벗을 때 도와주면은 좀 아픔을 느끼는 것 같아서 제가 느끼기로는 좀 싫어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냥 이 친구들이 잘 벗으니까 뭐 잘 다 벗을 때까지 좀 주의 기울여서 지켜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세팅을 이렇게 해놨어요. 되게 예쁘죠?
네.
근데 바닥재는 어김없이 코코 허스크를 사용을 했고요.
네.
그리고 왼쪽에는 스킨답서스, 오른쪽에는 이렇게 이 친구들이 올라갈 수 있는 유목을 배치를 해놨습니다. 뭐 유목이 아니라도 그 루바망, 네, 이 친구들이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루바망이 따로 있거든요.
네. 음,
그거 쓰셔도 괜찮아요. 성체가 됐을 때 루바망을 설치를 해주시면은 이게 발이 살짝 걸릴 수도 있어요. <laughs> 카레요? 아니에요. 욕먹어요. <laughs> 큰일 나요. 네. 그 성체 때 그 루바망 써주시면은 그 보통 일반적인 루바망 사이즈를 써주시면은 발이 걸릴 수도 있어가지고
네.
루바망 사이즈가 혹시 다양한가요?
전 잘 모르겠어요.
그죠?
그렇지 않을까요?
좀 촘촘한 루바망을 쓰시면 안 되고 뭐 좀 약간 간격이 있는 루바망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 쓰셔도 괜찮긴 할 거예요.
음,
네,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줬고 이 친구들 온도가 hot zone cool zone이 원래 다른 도마뱀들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왼쪽으로 구분이 되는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상부 열원을 쓰다 보니까 위아래로 구분이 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스팟이 딱 직접적으로 비춰주는 basking zone이라고 하거든요.
네.
여기는 30도, 그리고 그 외 이렇게 대보면 여기는 따뜻하고 여기는 그래도 좀 시원한 느낌이거든요.
음,
그래서 30도, 24도, 25도 정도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이 온도를 어떻게 유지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가 계시는데 그냥 제일 쉬운 거는 에어컨을 틀어주시는 거.
네.
근데 이제 여름이 지났잖아요.
아, 네.
그래서 뭐 집안 온도가 만약에 뭐 겨울철이 됐어요.
네.
겨울철에 이제 사람이 없으면은 보통은 난방을 끄고 가시잖아요.
네.
그럴 때 17도 정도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게 그 생각보다 와트수가 좀 다양하게 나와 있거든요.
음.
와트수라고 하면은 이제 출력, 네, 세기. 그래서
네.
한 150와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100와트 정도 써주시면 될 거예요. 이 정도 사이즈 기준으로 이게 지금 45큐브입니다.
음.
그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네.
얘네들이 생각보다 자기 몸 상태를 잘 알아서 건강한 개체의 경우에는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에 맞는 온도를 찾아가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 친구가 너무 추워요.
네.
그러면 여기 달려있거든요. 근데 여기 위에 망에 계속 달려있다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뜨거워요.
음.
이렇게 손대고 있으면 화상 입는단 말이죠.
음. 네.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 여기에 달려있으면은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서 만약에 이 친구가 여기에 좀 많이 달려있다 라고 하면은 이거를 조금 띄워주셔도 되고요.
네. 네.
아니면 와트수를 조금 센 걸로 바꿔서 열이 이제 더 퍼지도록 그렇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만약에 여기에 붙어있는 게 습관이 된 개체다라고 하면은 이걸 띄워주시는 게 방법이 될 거예요.
네. 음.
그리고 UVB. 이제 스팟이 있으면 UVB가 있어야죠.
그쵸.
네. <laughs> 스팟은 온도를 올리는 역할을 하고요.
네.
UVB는 이제 태양을 파장을 흉내를 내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 이게 왜 있어야 되냐고 하면은 이제 겨울철에는 이 친구들을 데리고 뭐 햇빛을 비춰줄 수가 없어요.
음. 그쵸.
왜냐면 네, 너무 추워가지고 얘네가 감기 걸리고 파충류들이 생각보다 꽤 많이 겪는 증상이 그 온도 쇼크라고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30도예요.
아무래도. 네. 네.
30도인데 이제 밖으로 꺼냈는데 뭐 30도에서 갑자기 17도로 내려간다 라고 하면은 온몸에 충격이 딱 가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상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밥을 많이 안 먹는다거나 뭐 그렇게 하다가 이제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온도는 항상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laughs> 네, 어째 UVB 설명하고 있었죠. 네, UVB는 이제 태양 파장을 흉내내는 등을 올려놓음으로써 이 친구들한테 필요한 뭐 비타민 합성이나 뭐 그런 거를 도와줄 수 있는 등이라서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네. 네. 음.
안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제가 봤을 때 다 해주셔가지고. 안 해줬을 경우에는
몇몇 분들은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좀 많이 시들시들해집니다.
음.
네. 그리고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꼭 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는데, 만약에 그게 필요가 없다라고 느껴가지고 그거를 안 사가시는 분들도 이제 나중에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네. 음.
좀 많이 시들해진대요.
확실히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이 친구들 보시면은 엄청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녀요. 이게 카멜레온 종특이거든요. 계속 돌아다녀요. 계속 이렇게 귀엽습니다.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사람이랑 좀 많이 마주한 애들의 경우에는 성체 됐을 때도 엄청 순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성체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짠! 이게 수컷이에요. <laughs> 완성체는 아니고 한 준성체 정도?
음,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조금 더 커집니다. 이제 뿔이 더 위로 올라와요. 이만큼. 이 친구 보시면 확실히 사람이랑 좀 잘 놀았던 애들 같아요.
네. 음,
입질도 없고 엄청 순하고, 여기를 원래 만지면 얘네들이 입 벌리면서 엄청 싫어하는데 가만히 있어요.
음. 예쁘네요.
그죠? 성체 같은 경우에는 나오고 싶으면은 이렇게 좀 놀아주셔도 괜찮은데, 이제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으로 치면은 유치원생 정도밖에 안 된 애들이다 보니까 핸들링은 가급적 피해주시고 꼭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1분 미만으로 만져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네. 음, 음, 음,
카멜레온한테 물리면 생각보다 엄청 아프거든요. 그래서 꼭 그 얼굴 쪽은 피해서 만져주시면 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순해서 올라오려고만 합니다.
음.
귀여워요.
얘도 통통하네요.
네, 밥을 잘 먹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카멜레온이 생각보다 탈수에 좀 민감한 애들이에요.
네, 네,
그래서 난이도가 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체 기준 요 정도 사이즈면 매우 훌륭한 사이즈이기는 한데요.
네.
이거보다 조금 더 작아도 되고요. 한 요 정도 사이즈의 사육장에서 키워주시면 되는데, 분무는 하루에 5번 이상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음,
그런데 사람이 하루 종일 집에 있는 집이 아니라서 분무를 그렇게 해줄 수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네,
그러면 드리퍼라고 해가지고 여기 거의 철장으로 돼 있거든요.
네.
철로 돼 있는데 여기에 그냥 물이 뚝뚝 떨어지게끔 만들어주는 도구가 있어요. 그거를 설치를 해주시는 방법 하나랑, 아니면은 저희가 분양을 보낼 때 그 작은 푸딩컵에 담아서 보내거든요.
음, 네.
그거 밑에다가 뾰족한 송곳 같은 걸로 엄청 살짝 구멍을 내요.
네.
그 뒤에 이제 물을 채워주시고 올려두시면은 이게 뚝뚝뚝 떨어진단 말이죠. 그런 식으로 물을 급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얘네가 조금 안 좋은 게 물그릇을 해주면은 물을 먹질 않아요.
음,
떨어지는 물이나 아니면 여기에 맺혀있는 물을 먹는 애들이다 보니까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대신에 이렇게 드리퍼로 물을 이렇게 급여를 해주시면은 아래로 떨어지는 물이 되게 많아가지고 바닥재가 좀 잘 썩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그냥 드리퍼로 물이 어떻게 떨어지나 확인을 해보시고 여기에 또 물그릇을 놔주시면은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음.
귀엽죠?
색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수컷은 이렇게 화려한 색깔이고 암컷은 조금 단조로운 색깔이 됩니다.
음,
조금 핑크핑크하다 해야 되나? 네. 이리 와봐. 매장에 원래 pied라고 해가지고 하얗게 좀 군데군데 이렇게 있는 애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오늘 분양을 나가서 못 찍게 됐어요.
네. 음,
귀엽죠? 아무튼 뭐 저희 매장에 이런 카멜레온들 있고요.
네.
뭐 다른 파충류 양서류들도 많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 친구들을 <laughs> 마지막으로 먹이를 알려드리면은 네, 귀뚜라미 먹고요.
네.
얘 같은 경우에는 대짜리 먹을 수도 있고, 뭐 방금 보여드렸던 애들은 이제 극소 사이즈를 월, 수, 금 이런 식으로 먹여주시면 되는데 주 3회 맞춰주시면 되고 2, 3일 간격으로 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칼슘제는 이 친구들이 주행성이다 보니까 D3 포함 칼슘제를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